이혼했을 것 같은데?
아, 옛날 신랑 얘기해야 되나요? 아들 셋에 딸 둘.
아들 셋에?
네, 좀 사연이 많아요, 선생님, 제가.
응.
한 번 더 이혼했어? 다 자식이 너무 많다.
세 번이요.
세 번?
네. 근데 제가 지금 재혼을 한 번 더 하려고 지금.
<laughs> 재혼 한 번 더.
아, 하려고?
네네네. 제 인생이 중요하지. 자식은 별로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예, 어디서 오셨나?
부천이요.
그쵸.
응.
네.
신랑 이름이요?
신랑 없어요, 선생님.
성씨.
결혼하려고요.
결혼하려고?
네.
그게 아니라 이혼했을 것 같은데?
아, 옛날 신랑 얘기해야 되나요? 이혼은 했죠, 선생님.
어, 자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자식이 있어서
자식이요? 네.
원,
자식이 다섯 명 있는데,
성씨는 뭐야? 신랑 성씨는?
성씨,
씨.
원, 저기, 원래 저기가 시고, 이제 지금 결혼할 사람하고 지금 궁합 이거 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, 맞아요.
그죠?
응.
네.
네, 본인은 이름은?
전,
개명하셨구나.
네네.
음. 자기는 나보단 다른 이름.
응, 맞아.
<laughs>
첫째가 장남인가요?
네.
음, 애가, 애가 지금, 그러면은 아들
둘, 둘, 딸,
아들 둘, 아니요, 아들 셋에 딸 둘.
둘, 이렇게? 아들 셋에?
네, 좀 사연이 많아요, 선생님, 제가.
응.
음, 한 번 더 이혼했어? 다 자식이 너무 많다.
세 번이요.
세 번?
네.
<gasps>
능력자예요, 제가.
어머, 어머, 세상에. 그러면 애들이,
애들은 지금 그냥 아빠한테 다 있고요.
아니, 그럼 얘네들이, 그러면은 아빠가 다른 거예요?
네.
딸 둘하고
아들 셋.
두 명하고?
아들 세 명이 얘네들이 성씨가 달라?
네.
그럼 장남하고 차남은 씨 거고.
어, 예. <laughs> 딸 둘은,
아, 씨.
네.
그럼 아들 하나는
아니, 딸, 아들 둘, 딸 둘, 그 다음 아들 하나, 세 번째.
응.
세 번째가 아들.
네.
네네네.
복잡하시죠?
어, 그렇네요. 능력자네. 아니, 이렇게 해갖고 오,
근데요, 선생님, 제가요, 그 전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.
네?
안 중요해요?
그럼 이,
네.
애들을 아빠한테 키우고
네.
그,
네네네.
엄마는 지금 싱글로 지금 계시는 거니?
네, 근데 제가 지금 재혼을 한 번 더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요.
네. <laughs> 알라고?
<laughs> 제가 한 번 더.
네네.
네 번째?
네.
그만 가면 안 될까?
아니, 저 마지막, 마지막으로 하려고 하는데, 지금 그것 때문에도 이제 여쭤보려고 하는데, 제가 사실은, 아,
응. 아니,
그러면 이 양반 성씨 좀 대봐요. 자, 잠깐만 기다려봐요.
네.
녹수부인당 구독, 좋아요 꾹꾹. 나 올해 운세를 보실 적에 엄마야, 이 아이들한테 애정이 별로 없구나.
네. 아, 저는,
처음에
못 몰라서
아니, 선생님, 보살님, 저는 자식, 제 인생이 중요하지, 자식은 별로 아빠가 잘 기르고 있기 때문에
했다고 치고.
상관없어?
제, 제 자신이 더 중요해요. 저 뭐 사람 사는 게 다 틀리니까, 예.
아, 물론 그렇죠.
그렇긴 하지.
그렇지.
네. 선생님한테 제가 뭐 거짓말 할 이유도 없고, 남들이 보면 미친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제가 잠자리를 너무 좋아해요.
그렇죠, 네. <laughs>
아, 이런 말 어디서 하기도 그렇고, 예.
아이, 그래, 시원하게 얘기해, 그래.
네.
그래, 그래.
그러니까 저는 잠자리, 섹스, 뭐 남들이 보면, 친구들이 보면 저 미친년이다, 중독이다, 막 이럴 정도로 하루라도 제가 안 하면 진짜 잠을 못 자요.
음, 음,
뭐 이게 근데 뭐 술 이런 중독이랑은 틀리게 저도 약간 병인가 싶은데,
응.
음.
그런데 그냥은 못 자요, 진짜.
그냥 남편하고 그럼 자는 게 그게, 그게 싫증이 많은 거야, 자기야.
맞아요. 근데 제가 처음에는, 처음에 죄송해요.
실증이.
다 사랑이에요?
네?
다 사랑이에요? 다 좋아서 하는 거죠?
그치? 아니, 좋아서 사랑했으니까 만나.
예, 예.
겠지. 존중해요. 네.
그런데 싫증이 잘 나고 재미가 없어요.
그러니까 자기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.
무슨 이게 무슨 그 무슨 뭐 무슨 살이 붙은 건지, 제가 이제 보살님한테 이제 와본 거는 그래서 그런 건지 도저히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
어, 그래서,
네.
하여튼 잠자리를 안 하면 진짜 밥은 안 먹어도 제가 예, 진짜 이게 섹스는 해야 되거든요.
그럴 수는 있어. 근데, 자기 건, 건강한 거다. 건강한 거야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아주 솔직해서 좋다, 자기야. 내 속 안 까서.
아,
근데 이제 이 것들이
이런,
네.
진짜 어차피 지나간 건 지나간 거야.
아,
네네.
근데 이제 아이들 부분을 생각해서.
네.
그리고 이제 자기 또한 이제 나이도 이제 웬만큼 됐어.
네.
그리고 이제 뭐 지나간 사람들 거 전부 뭐 하겠어?
네.
그러나 자식들은 내 자식들이란 말이야.
네.
왜냐면 딸 같은 경우에는 결혼을 하게 되면 그 아무리 관심 없어요. 그래도 애인데 어떻게 관심 없겠어?
모르겠어요. 저는 제가 이상한 사람인지 눈에 안 보이면 잊혀져요.
그러니까 품 안에 제가 데리고 있을, 데리고 있을 때는 뭐 할 건 하겠지만 눈에서 멀어지면 그냥 전 잊어요.
응.
그리고 자기가 지금 이제 요 다음 사람하고 관계가 너무 잘 맞나 보다.
네.
응?
네.
그죠?
이 사람은 제가 마지막 사랑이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는데
저거 좀 봐. 이
요거, 요거 얘기하면은 얼굴이 굳었다가 요 사람 얼굴을 확 펴.
얘기
응?
이 사람은 돈도 많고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더 나이가 이제 어렸을 때니까 사랑만 더 찾았다면 이 사람은 이제 금상첨화인 거예요.
아, 음,
잠자리 잘 맞고 돈 많고.
음, 음.
예. 근데 다 좋은데요. 아들 둘에 딸 하나가 있어요.
아들 둘에 딸.
예, 이제 그 남, 이제 그럼 배가 다른 자식이죠. 그 지금 네 번째 만나는 사람 자식인데 제가 이 사람이랑 재혼을 하게 되면 같이 제가 이제 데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죠.
음. 내 새끼도,
근데 싫어요, 저는. 내 새끼도 저는 안 보면 많은데 남자는 좋은데 싫어요.
어, 응,
그 집 새끼들은.
응.
안 봤으면 좋겠는 거예요. 근데 죄송하지만 아이에 관심은 없지만 그 사람 씨를 하나 낳아야 저도 이제 혼인, 이제 재산이 제 몫으로 생기는 거예요. 근데 그게 가능하지.
엄마, 그냥 확 올가매려고 하구나. 자식이 수단이냐? 어떡하려고 그래.
근데 아니에요. 저는 사랑이에요.
사랑, 아, 그래, 사랑 인정해줄게.
네.
근데 지금 이번에 이게 마지막 결혼이라고 생각을 하고,
네. 근데 사실은 저를 못 믿겠어요.
어?
마음은, 마음은 마지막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,
그럼 애기가 또 불쌍해지잖아.
선생님, 저는 그 남자랑 사는 동안은 딴 사람한테 눈은 안 돌리고 바람은 안 펴요.
네.
그 당연한 거지.
그런가요?
당연한 거야, 자기야. 자기는 있잖아. 남자로 태어날 걸 그랬다. 씨.
여자를
그랬으면 좋았을 걸 그랬나요?
나란 뭐해. 이런 것이 여자로 태어나가지고. 지금, 그래서 이 남자하고 재혼을 하는데, 지금 아이를 하나 더 낳을까 한다는 얘기잖아요.
네. 네, 저는 제 아이를 낳고 싶고 그 집 아이들은 엄마한테 보냈으면 좋겠어요.
근데 자기가 밭이 좋은가 보다. 또 삼신이 돌기는 해. 나는 그래, 조심해라 그래야 될 나이인데, 자기야, 아이를 하나 낳으려면 낳을 수는 있겠어.
네. 아, 정말요?
어, 근데 나는 그래. 자, 아까 전자에 자기가 그랬잖아. 나는 나를 못 믿겠어요. 이 아이 잘 키울 수 있어요. 나는 이제 마지막이에요. 내가 얘들 못 키웠으니까 얘한테 한번 해보려고요, 우리는. 이게 아니라 나를 못 믿겠어요. 그런데 그 애를 낳으면 안 되잖아, 자기야.
그럼 어떻게 뭐 방법이 없을까요? 네.
그냥 어, 나는 그래.
네.
또 헤어지고 또 헤어지면 뭐 좋겠어.
네.
이 사람이 정 좋으면 아이들도 이제 뭐 웬만큼 크고 했으니까 이 아이, 남편들
네. 네. 네.
해서 얘네들이 영원히 같이 사는 거 아니지?
아, 근데 당장 눈앞에 보기 싫어서 그게 걱정이에요. 애들을 챙겨야 되니까.
그러면은
그냥 새겨. 그냥 이대로 결혼하지 말고 혼인신고도 하지 말고.
안 되죠.
왜요?
그러면 재산이,
재산을
못 받으니까?
네.
그러면 감수해야지. 이 사람은 어떻게 자기 편한 것만 하냐. 감수를 하세요. 감수를 하시고, 음, 내가 보기엔 이 양반도 성격은 만만치 않아, 자기야.
네. 제, 근데 일단은 둘인 지금은,
석궁합이 좋아.
보니까 근데 자기
네, 워낙 그게 좋으니까.
그러니까 결혼할 때마다 처음에 다 좋았어.
네.
중간에 이상이 와서 그러지. 자기가 실증이 많아서.
네.
이 사람도 실증 안 나란 보장이 있겠냐.
근데 지금 그, 제가 네 번째 하려는, 결혼하려는 분은, 어렸을, 이제 어, 저 젊었을 때부터 알던 분이라 어느 정도 이제 저 사정도 알고 좀 알아요.
응, 응.
근데 선생님 말씀 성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이해하고, 이해하고 이제 지금 다 이제 새롭게 다시 한번 시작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
그래 보면, 그러려면 잘해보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.
어, 그리고 이 집 자손들 지금 이렇게 있는데 그 꼴을 보기 싫어요 라고 하지 말고 그 부분을 조금 감수를 하시고 아저씨한테 그 부분을 일임을 하세요.
네. 네. 네.
관여하지 말고 애기들을 따로 나서 살게 해주던가
분가.
뭔가 응?
네. 학교를, 기숙사 학교 같은 데 보낼까요?
그러던가 그거를 둘이 한번 의논을 해보세요. 그 아이들도 좋지 않을 거예요. 같이 살고 싶지 않을 거야. 엄마 마음에는. 응?
네.
그랬으니까. 그리고 또 그 아저씨도 또한 엄마가 지금 두 번째 여자가 아니란 말이지.
그래요?
미안해.
응?
아니요.
그렇기 때문에
네.
네.
아이들한테 좋은 영향을 주지 못했을 것 같고.
뭐요?
네.
그리고 이제 애를 낳게 되면 신중하셨으면 좋겠어. 이게 이게 성씨가 막 지금 김이박이야. 이게 성씨가 막 이렇게 다르잖아.
아,
네.
인생이 많이 꼬여, 자기야. 이게 업장이 자기는 잘 모를지 모르겠는데 이게 업장이라고 해. 그래서 더 이상은 죄를 안 지었으면 한다 나는.
네.
그래서 자식을 낳는 거 지금 정말 잘하고 살 거예요. 얘네들한테 못한 거 마지막으로 낳아서 키울 거예요가 아니라 나를 못 믿겠어요 이러면 확신이 없는데 그 아이는 낳지 않았으면 합니다. 알았죠?
그럼 선생님 재산은 어떻게 해요? 혼인신고가 안, 혼인신고를 안 해.
혼인신고를 그럼 해야지.
될 것
혼인신고로 결혼식을 해.
혼인신고를.
혼인신고하고 결혼식을 하고
결혼식을 해.
응.
아이는 낳지 말고.
낳지 말고.
그래도 저도 앞으로도 살아야 되는데.
내 입장에서 내가 봐주는 입장에서는 자기 인생을 놓고 볼 적에 지금 눈에 보이는 금전보다도 남아있는 시간에 더 중요한 문제들이 많아.
네. 네.
그럼 성씨가 각성바지의 성씨들 자손을 나눴고 이 아이들이 행복할 것 같아? 응? 그 생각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, 물론 낳고 안 낳고는 엄마 자유야.
음.
물론 삼심도 돈다고 했고 날 수는 있겠어.
네. 네.
근데 낳고 안 낳고는 자유인데 내가 냉정하게 판단하는 건 안 낳아야 된다야. 그냥 혼인신고만 해요.
그래도 그냥 잘 지낼 수 있을까요?
응, 혼인신고하면.
혼인신고하고 마음 다스리고.
응. 왜냐면 그
아저씨가 엄마한테 미쳤으니까 괜찮아.
네.
자기가 기술이 좋은가 봐.
제가 좀 하죠.
<laughs> 그러니까 거기다 애까지 결부해서 꽉 올가매려고 하지 말고 혼인신고만 하세요.
<laughs> 네. 네. 이제 저는 지금 마음에서는 이 네 번째 남자랑 잘해볼 거 끝까지 갈 생각이지만, 글쎄 제가 이제 보살님 만난 것도 제 팔자 소관도 있을 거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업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 남자가 마지막 남자인지 다섯 번째 남자가 또 있는지 제가 바라는 건 아니지만 아니에요.
네네. 네네. <laughs> 또 남자가 다섯 번째가 있... 바라는 것 같, 바라는 것 같다니까?
다섯 번째 남자가 또 있는지.
다섯 번째까지는 하지 마. 제발 부탁이야. 응? 여기서 종지부 찍어. 알았죠?
네.
아유, 제발이야, 진짜. 아이 낳지 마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바람을 피워서 이제 여러 남자들을 만나게 되면 그 집 조상이 또 온다고 해서 안 좋잖아요.
예, 예.
그럼 이렇게 결혼을 해서 이제 정식적으로 결혼을 해서 남자를 바꾸는 것도 이렇게 조상을 받는 건가요?
네, 겁나게 섞입니다. 지금 봐봐요.
그래요?
각성바지잖아요.
각성주 바지가 무슨 뜻인가요?
지금 세 번을 결혼해서 각 성이 다르잖아요. 거기에 자손들이 다 있잖아요.
네네.
자손이 없으면 좀 덜해요.
네.
끝나버리면 끝나는데 핏줄, 그러니까 아버지 핏줄, 어머니 핏줄, 그 뼈줄 본향이라고 그래.
네네네. 음.
피를 받고 뼈를 살을 밀고 양고향에서 우리가 이제 일을 할 적에 보면 그래.
네네. 네네.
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십상만에 나와서 자손을 낳는데 그러면 이 피는 못 속여 라는 옛말이 있죠.
음. 맞아요. 있어요.
어? 그럼 그 집 조상에서 내 자손이 있기 때문에 왕래를 합니다. 그러니까 미친 정신이 돼요. 그러니까 저 사람은 내가 보기에는 신의 가무리도 많았고요.
아, 그래요.
네, 그 조상 회원도 잘 안 돼 있어요. 집, 집마다 이렇게 놓고 볼 적에.
네네.
그러면 지금 여기 각성바지 지금 세 곳에 자손이 있잖아요.
네.
다 신, 신 여긴 어떻게 보면 이 제자, 제자 가무리가 아니라 제자가 있었던 집.
아, 네네네.
그러니까 사람을 막 돌려대는 거야.
음.
여자이지만 남자 운신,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.
네네.
내 직성줄에서 막 직성, 몸에서 시키는 대로 가는 거야.
음.
그러니까 본인도 좀 혼미한 인생을 살고 있고 아이들에게도 별로 좋은 게 못 돼요.
네네.
앞으로 살면서 이 업장을 죽을 때까지 닦아도 못 닦아요, 지금.
그렇죠. 아이고, 어떡하냐.
저 업이 대단할 것 같아.
야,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김이박 책까지 그냥 다 그냥 그, 그 집안 기운을 다 받고 있는 거네요?
다 기운을 받고 살아가고 또 이제 네 번째 그거까지 또 이제 이미 합공했을 거 아니야.
아이고. 네,
그러니까 궁합이 맞다 그러잖아.
네,
그 기운 다 받는 거야. 그러니 막 뒤에 엉켰다고 봐봐. 한 방에 이 각성바지의 성씨들 조상과 이 새로 만난 조상과 한 방에 딱 앉아있으면 어떻게 되겠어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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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머리채 잡으시겠죠. 아무래도 시끌벅적 하시겠죠.
내 마누라의 다 상간남들이잖아.
네, 네.
내 며느리의 상간남들이잖아. 몽둥이 찜질 아니겠어?
아이고, 그렇죠.
조상이 봤을 때 시끄럽지.
네네네.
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가 이제 조상형을 할 때도 힘들어, 이거.
그 각성바지 그 회원하는 것도 있, 있, 있어요?
자손, 이 만약에 구슬하잖아. 여기는 상을 다, 하나 일을 할 거를 네 번을 차려야 돼. 네 개를.
어,
따로 대우래. 네 번. 남들은 한 번에 가는 거를 여기 네 번을 해줘야 돼.
아, 머리, 골치 아프다. 아, 골치 아파. 예.
돈도 네 배가 들어.
아, 아, 진짜요?
그럼 따로따로. 어떻게 겸상겸상이 되겠나. 안 되지.
그쵸, 선생님 절대 김상 안 하시죠?
그러면은 한 집에 보통 이 년을 졌을 때 네 불이잖아.
네네.
그러면은 그 아까 기주를 기본적으로 하면 네 불이면 하나, 둘, 셋, 넷이야.
네. 네.
사, 사, 십육, 열육 조, 열여섯 조상이야.
아이고, 아이고, 진짜.
그러니까 자기네 거를 계속 들어가야 되니까 자기네 거를 빼도 네 번이니까 어?
네. 그렇죠.
두, 두 부리 조상을 놓고 여덟 번을 뺀다 해도 여덟 부리.
네.
어떻게 빼고는 못해. 넣고 합의를 해야 되니까.
아, 골치 아파, 골치 아파.
용서해 주세요.
네네.
잘못했습니다. 또 다 들어가야 돼.
네.
여기는.
그렇죠.
여긴 조상이 볼 땐 괘씸죄예요.
해야죠. 그렇죠.
그러면 만약에 이 양반 일을 한다. 죄송합니다. 제가 몸종이 구려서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아유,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 그래도 용서 안 해줘요.
아이고, 그래요?
한 번 한다고 용서가 돼요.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아이들이 무사, 무사히 잘 커야 되고, 근데 이런 자손들이 잘 안 풀려요.
아, 그렇네. 네네네.
꼭 문제하는 여기서 다섯이라고 그랬죠. 둘은 나오고. 잘 안 풀려요. 아니, 엄마의 죄가 자손까지 이어간다니까 제발하고 정신 좀 바짝 차리고 살았으면 좋겠네, 이 기준은.
네. 아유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수고했어요.
아이고, 뭐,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네요, 제가.
말할 수가 없어. 미칠 것 같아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